음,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pentatonic scale과 어, 그 악곡에 악보가 있는데 앞에 코드나 이런 뭐 name이 안 붙어 있는 거예요. 어떤 곡인지 모르겠습니다. 잘 모를 때는 그걸 쉽게 알아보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키를 빨리 알아야 되는 이유는 키를, 키를 빨리 알아내야지 내가 그 곡에 어떤 코드를 활용할 것이며 어떤 스케일을 활용할 것인지 결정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리듬을, 리듬을 결정을 하고 어떤 박자로 표현할 것이냐, 이렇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게 빨라야 돼요. 코드를 빨리 알고 스케일을 알아야 되고, 그러려면은 그 곡을 빨리 보고 쉽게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텐데요. pentatonic이라는 스케일은, pentatonic은 뭐냐? Pentatonic. 뭐 그냥 이름을 해석하면 쉽습니다. 스케일이 참 여러 가지 스케일이 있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특히 한국 대중가요에서는 pentatonic scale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펜타는 다섯이라는, 다섯 개라는 숫자를 의미합니다. 토닉은 으뜸음을 얘기하죠. 다섯 개의 으뜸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오음계라고 또 얘기합니다. 어떻게 다섯 개가 대표음으로 결정이 되냐면 C, C, C장조의 곡에서 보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되겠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적혀 있을 때 일, 이, 삼, 사, 오 도, 육 도, 칠 도, 팔 도인데 으뜸음에서, 으뜸음에서 사 도를 빼고 칠 도를 무시하고 나머지 뭐가 되죠? 일, 이, 삼, 오, 육. 다시 말해서 도레미솔라, 도레미, 도레미, C 키라면 이렇게 다섯 개 음을 활용을 해서 곡이 만들어지고 어, 표현되기 때문에 이 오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도레미솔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일, 이, 삼, 오, 육 이렇게 외우셔도 되겠습니다. 단조곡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단조곡도 으뜸음을 결정을 하고 거기서 일, 이, 삼, 오, 육으로 다섯 개 음이 표현이 된다. 이 정도만 이해하셔도 어, 표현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듯 하고요. 어, 키를 쉽게 알아보는, 키를 쉽게 알아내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키는 어떻게 알아내느냐? 키 알아내는 공식을 말씀드리면 제일 먼저, 먼저 조표를 확인합니다. 두 번째, 끝나는 음을 확인합니다. 이 두 가지만 이해하시면 될 텐데, 시작이, 멜로디가 시작이 어떻게 되든 그건 관여하지 마시고 조표가, 앞부분의 조표가 무엇이냐, 그걸 먼저 알아내시는 건데요. 지금 이 부분에서 보면 어, 조표가 아무것도 없죠. 두 곡이 다. 그러나 끝나는 음이 도로 끝나는 음이고 라로 끝나는 곡이에요. 그래서 조표가, 조표가, 자, 조표가 아무것도 안 붙어 있고 끝나는 음이 이 곡은 도로 끝났습니다. 이것은 C 키입니다. C major 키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케일은 C 스케일을 가지고 움직이시면 되겠죠? 음, 마찬가지로 조표가 다 아무것도 안 붙어 있고 멜로디가 어떻게 설정이 됐다 치더라도 그건 관여하지 마시고 끝나는 음을 보시면 라로 끝났습니다. 라로 끝났고 그렇게 되면 이 곡은 이 곡은 메이저곡, 메이저고요. 얘는 마이너, A 마이너 키가 되겠습니다. 스케일은 A 마이너 스케일로 움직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곡을 보시면 곡을 제가 이렇게 비교해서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잘 아시는 곡인데 이 곡은 고향의 봄이에요. 여기는 C 키라고 아주 코드가 code name이 적혀 있지만은 뭐 안 적혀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솔로 시작이 됐네요. 어떻게 시작이 됐던 끝나는 음을 우리는 확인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끝나는 음이 도로 끝났죠. 그래서 이 곡은 C 장조 곡이 되겠습니다. C 키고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곡은 자, 동요인데 구두 발자국이에요. 여기도 chord name이 적혀져 있고 시작은 어떻게 되든 간에, 그런데 앞에 조표를 보니까 어, 샵이 하나 붙어 있네요. 샵이 하나 붙어 있고 끝나는 음을 보니까 솔로 끝났습니다. 이 곡은 G키, G장조, G장조가 될 텐데, 자, 이렇게 해서 샵이 하나 붙었어요. 샵이 하나 붙어 있고 끝나는 음이 솔로 끝났습니다. 솔로 끝났고, 나란한 조를 가지고 말씀드릴 텐데, 아, 먼저 말씀드릴 건 이렇게 조표가 같은 조표를 쓰고 있는 것을 우리는 나란한 조라고 얘기합니다. 나란한 조. 이렇게 배우셨죠? 그래서 어, 교재에 보면은 열두 개 쭉 장조 열두 키, 단조 열두 키 이렇게 나와 있는 교재들이 거의 다예요. 그렇게 공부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같은 나란한 조를 이렇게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기억이 쉽게 잊혀지질 않고요. 어, 그리고 응용하시기가 아주 편리하세요. 자, 이렇게 샵이 하나가, 조표를 확인하니까 샵이 하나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그러면 메이저로 보면 이것은 보니까 솔로 끝났어요. 솔로 끝났기 때문에 이 곡은 G키가 되겠죠. 그런데 이 곡은 어, 샵이 하나 붙어 있고 단조는 이게 끝나는 음이 예를 들어서 미로 끝납니다. 이렇게 미로 끝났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건 마이너 곡이고요. 미로 끝났습니다. 그럼 이건 E 마이너 키가 되겠습니다. 샵을 두 개 해볼까요? 아, E 마이너 곡을 한번 제가 이렇게 악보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곡은 아름다운 강산입니다. 아름다운 강산이고요. 시작은 멜로디가 어떻게 되든 그건 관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조표만 확인했어요. 샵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끝나는 음을 보겠습니다. 끝나는 음이 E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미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곡은 샵이 하나 붙어 있고 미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E 마이너 키가 되겠고, 자, 이 곡은 이 곡은 해변의 길손인데요. 어, 샵이 하나 붙어 있죠? 자, 시작은 멜로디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습니다. 마무리 마지막 되는 멜로디를 보니까 솔로 끝났습니다. G키가 되겠죠? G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장조, 장조곡이고 이 곡은 단조곡이 되겠죠.
자, 요번에는 샵 두 개, 샵 두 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샵이 파에 붙고 두 개 붙으면 파도 솔레 라미시의 원칙에 따라서 도에 붙겠죠? 파도. 그래서 샵이 두 개 붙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와 마이너가 있을 텐데 메이저는, 메이저는 샵이 두 개 붙었는데 끝나는 음이 레로 끝납니다. 레로 끝났다. 레로 끝났다. 그러면 이것은 D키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 샵이 두 개 붙어 있죠? 끝나는 음을 쭉 보겠습니다. 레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른 곡을 보면 샵이 두 개 붙어 있습니다. 끝나는 음을 보니까 어, C로 끝났네요. C로 끝났습니다. 이 곡은 B 마이너 곡이 되겠습니다. B 마이너. 자, 샵이 세 개 붙었다. 샵이 세 개 붙었네. 그러면 메이저와 마이너는 샵이 파도 솔에 붙겠죠? 솔에 붙었어요. 파도 솔에 붙고 끝나는 음을 확인해 보니까 어, 라로 끝났습니다. 이거는 라로 끝났어요. 그래서 이 곡은 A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번에는 끝나는 음이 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보시면 음, 파샵으로 끝나게 되죠. 마이너는 파샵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것은 F샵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교재에 나와 있는 열두 개, 열두 개를 가지고 모으셔서 나란한 조를 만들어 가지고 그 끝, 끝나는 음을 확인하시면서 한번 쭉 해보시면 됩니다. 플랫을 한번 해볼게요. 플랫이 하나 붙었습니다. 하나 붙었는데, 플랫이 하나 붙었는데 끝나는 음이 파로 끝났네. 파로 끝났으면 이 곡은 F키가 되겠습니다. F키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플랫이 하나 붙었죠. 끝나는 음을 보니까 파로 끝났습니다. 그게 F키가 되고요. 또 플랫이 하나 붙었는데 끝나는 음이 레로 끝났습니다. 레로 끝났네요. 이 곡은 D 마이너 키가 되겠습니다.
샵이 두 개 붙었다. 샵이 두 개 붙었다 라고 하면 어, 아, 플랫이죠. 플랫이 두 개 붙었어요. 플랫이 두 개 붙어 있는 악보를 보니까 쭉 보면 끝나는 음이 어 이건 C로 끝났네요. C로 끝나니까 이거 곡은 스케일을 보니까 아, B 플랫 키와 B 플랫 스케일이 되겠습니다. 또 그런데 끝나는 음이 플랫이 두 개 붙어 있는데 끝나는 음이 C로, G로 끝났습니다. 어, 솔로 끝났죠? 솔로 마무리가 됐어요. 이것은 플랫이 두 개 붙어 있고 끝나는 음이 솔로 끝났다. 이것은 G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장조 메이저와 단, 마이너를 이렇게 보셔서 나란한 조를 일단 결성을 하셔서 보시는데, 뭐 복잡한 것보다는 아주 쉽고 편안한 거, 조표가 보편적으로 어, 대중가요에서 편안한 거군요. 어, 샵이 네 개 정도, 샵이 네 개 정도, 플랫도 네 개 정도가 거의 보편적으로 네 개 이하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 이상도 사용하는 어, 곡들이 많이 있지만, 보편적으로 편안하게 내가 그냥 나의 음악을 편안하게 시작한다라고 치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몇 가지만 가지고도 이해하시면 교재에 나와 있는 모든 어, 키나 스케일을 어, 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곡이든지 코드가 적혀 있지 않더라도 겁내지 마시고 가만히 보시고 조표 확인하고 끝나는 음을 확인해서 쭉 한번 찾아보시면 이렇게 외우는 방법이 이렇게 외워, 외워가지고 어, 가지고 계시면 어, 편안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